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어, 시월달 어, 쥐띠의 운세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시월달에는 정말 어, 좋은 일 가득하고 웃음 가득한 일 되시길. 쥐띠 운세는. 자, 그리스 신화 타로는 어, 시월달 어, 쥐띠분들 어떻게 말하나 한 장 뽑았습니다. 어, 심볼론 조언으로 어, 시월달 쥐띠분들 어떤 조언이 있을까요? 한 장 뽑았습니다. 그리고 나무 오라클 타로로 어, 시월달, 시월달 쥐띠분들 심리는 어떤 게 나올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는 어떤 어, 사인이 나올지 하나 뽑았습니다. 그리고 오쇼젠으로 명상, 명상 시월달 쥐띠분들은 어떤 명상이 필요할지 한 장 뽑았습니다. 컬러 시월달 어, 쥐띠분들 컬러는 어떤 색상 에너지가 어, 있을지 한번 뽑았습니다. 그리고 로다 카드로 시월달 어, 쥐띠분들의 힐링의 메시지는 어떤 메시지가 있을까요? 뽑았습니다. 어, 보겠습니다. 시월달 쥐띠분들 어, 그리스 신화 타로는 어떻게 말하나 보겠습니다. 아, 아, 에이스 소드가 나왔죠. 전쟁의 신 에리스가 나왔죠. 전쟁의 신이 나와서 어, 어떤 확고한 어, 결정, 명료한 나의 실력의 시작. 어, 아직 왕까지는 안 갔으니까 이제 시작이지만 나, 나는 이제 시월 달에 어, 본때를 보여주겠다. 이런 어떤 명료한 어, 결정, 나의 이제 실력을 어, 발휘할 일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어, 조언 심볼로 보겠습니다. 아, 조언 심볼로는 아, 미망인 카드가 나왔죠. 미망인 카드가 나와서 별자리를 보면은 어, 천칭의 금성에 어, 염소자리의 토성이에요. 이거는 뭐든지 느려지고 하는 거거든요. 균형과 밸런스를 맞춰야 되고, 어, 조언으로는 아, 그전에 어, 직장이라든가 그전 사람을 그리워하지 않을까, 어, 이게 나왔네요. 시월 달에는 어떤 어, 변화 변동이 있지 않나 이렇게도 보입니다. 어, 나무 오라클 타로 보겠습니다. 아, 나무 오라클 타로도 리브레 새로 태어나라, 어, 재탄생이 나왔어요. 시월 달에는 어떤 변화가 있지 않을까. 새로 태어나고 새로 뭐 변화, 어, 사람이든 일이든 어, 뭐 이사 예를 들어 어, 변화가 있고 새로 어, 탄생, 새로 태어난 사인이 나왔죠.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심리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아, 버가못이 나왔어요. 버가못. 어, 여기 이거 키워드는 즐거움, 열정인데, 어, 입은 웃지만 눈은 안, 웃, 안 웃는 거거든요. 이 차크라는 이제 사차크라죠. 사차크라는 심장, 나의 표현, 나의, 어, 나의 감정을 욱 질러 말어, 이런 거 꼭 참는 거거든요. 꼭 참는 건데, 어, 지금, 어, 어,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는, 어, 답답한 일, 뭐 마음에 이제 표현을 못하는 일도 있지 않을까. 어, 즐거움, 열정을 한번 해보세요. 버가모, 심장, 나의 마음을 표현해 보시면 어떨까요? 어, 명상 오쇼전 보겠습니다. 아, 명상 오쇼전에도, 아, 슬픔이 나왔죠. 슬픔. 어, 아난존자가 그 스승이, 어, 열반하셔가지고 이제 스승이 돌아가시고 나서야 나는 깨달음을 알았다 해가지고, 어, 슬픔이라는 명상이 나와서 어떤 쥐띠분들 시월 달에는 어떤 변화의 바람이 일지 않을까, 이제 일맥상통하게 카드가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컬러 보겠습니다. 컬러, 쥐띠분들 힐링 컬러 보겠습니다. 아, 저, 어, 겨자색, 황금색이 나왔죠. 이거는 이제, 어, 어떤 결실도 맺고 획득, 어, 성취감도 있는 거겠죠. 또 나의 권위의식도, 어, 부릴 수 있고, 어, 어떻게 힐링하냐면 의상, 소품, 음식물 이런 걸로 해보면 어떨까. 가을에 이제 겨자, 이제 소품 같은 것도, 어, 멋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어, 시월달 쥐띠분들의, 어, 힐링 에너지 보겠습니다. 아, 헌신이 나왔어요. 헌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맨날 헌신하면서 사는 거죠. 가족을 위해서, 어, 직장을 위해서, 조국을 위해서, 연인을 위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헌신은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에 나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는 태도입니다. 헌신하는 자세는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이타심을 배우게 됩니다. 어, 소중한 것에 나의 모든 것을 바치는 헌신은 삶의 귀중한 영적 열매를 맺게 합니다. 시월 달에는 어떤 희생이나 나의 양보로 인해서 어떤 커다란, 어, 결과물이 있을까요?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어, 시월달 쥐띠분들 에이스 소드가 나왔죠. 전쟁의 신 아레나가 나와서 어떤 확고한 철학, 혁명, 투쟁, 어떤 명료한 일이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이제 심볼론 조언에서도, 어, 미망인 카드가 나와서 옛날을 그리워하는 것도 되고, 어, 유일하게, 어, 헤어지는 토성이 나온 거죠. 어떤 이별을 경험하지 않을까, 변화, 변동도 있어 보입니다. 근데 이제, 어, 심리 오라클 나무 타로도 리브리 새로 태어나라, 재탄생이 나왔죠. 그리고, 어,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내적 심리 차크라도, 어, 사차크라, 심장, 나의, 어, 마음, 마음의 이제 표현 같은 것도 하시고, 어, 즐거움, 열정을 내보시면 어떨까요? 버가못의 소녀는 입은 웃지만 눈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거든요. 나의 감정을 막 싸질르고 싶고 하니까 그 표현을 확실히 어, 뭐 오엑스로 분명하게 하세요. 표현을 안 하시면 또 나의 마음이 답답해질 것 같으니까 어, 표현을 하면 어, 좋은 거든 안 좋은 거든 어, 속이 후련하지 않을까요? 명상에서는 시월달 쥐띠분들 명상에서는 슬픔이 나왔죠. 어떤 깨달음, 큰 획을 긋고 어떤 변화의 시월달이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어, 컬러도 성취가 있는 황토색, 겨자색, 어, 권위 있는 컬러가 나왔죠. 의상, 소품, 음식물로 힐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힐링의 이제 메시지도 헌신이 나와서 내가 조금 양보하고 조금 어, 봉사하고 이러면은 어떤 그 큰 어, 열매, 어떤 어, 보람이 있지 않나 이렇게 어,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시월달 쥐띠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어, 좋은 일 가득하시고 원하는 일 성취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